안녕하세요, 물곰입니다. 이번 영상은 디아블로2 레저렉션 용병에 대한 모든 것입니다. 라이브 중 가장 많은 질문 중 하나가 용병이 너무 잘 죽어요. 용병은 무슨 아이템을 줘야 하나요? 어떤 용병을 써야 하죠? 등 용병에 대해 정말 많은 질문이 있었습니다. 이 질문에 대한 모든 답을 해드리고자 본 영상을 제작해 보았으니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용병에 대한 기초적인 내용부터 말씀드릴게요. 용병은 액트 일, 이, 삼, 오에서 각각 도적 정찰병, 사막용병, 강철 늑대단, 야만용사 이렇게 네 종류가 있습니다. 도적 정찰병은 활을 쏘고, 사막용병은 자벨린, 미늘창, 창을 들고 찌르고, 강철 늑대단은 마법을 사용하며, 야만용사는 칼을 들고 싸웁니다. 다만 이 네 종류 중 사막용병을 거의 구십구 퍼센트 사용하는데, 사막용병은 정해진 오라를 발산해 플레이어에게 도움을 주고 튼튼하며 강력하기에 다른 용병들보다 훨씬 좋기 때문입니다. 물론 도적 정찰병에게 루너드 신념을 들어주고 야만용사에게 루너드 마지막 소원을 들어주는 세팅이 있긴 하나 이는 거의 극소수입니다. 용병은 플레이어의 레벨보다 높을 수 없으며 렙업할 때마다 힘, 민첩이 오르고 모든 저항도 이씩 올라갑니다. 그리고 특정 레벨로 오를 때마다 용병이 사용하는 찌르기와 오라의 레벨도 상승하죠. 용병이 각 렙마다 힘, 민첩, 저항, 그리고 사용하는 스킬의 레벨을 보고 싶으시다면 잘 정리된 사이트가 있어 이를 아래에 태그하였으니 사이트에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용병은 다음 난이도로 넘어간다고 자동으로 해당 난이도 용병으로 교체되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일반 난이도 사막 용병을 고용했는데 악몽 난이도로 갔다고 해서 악몽 난이도 사막 용병이 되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용병이 사용하는 아이템은 내구도가 닳지 않습니다. 따라서 공격력과 방어력이 일 점 오 배 상승된 무형 아이템을 용병에게 주면 더욱 좋겠죠. 마지막으로 용병을 교체할 때 아이템을 착용한 채로 교체하면 착용하고 있던 아이템이 모두 날아가니 용병을 교체하기 전 반드시 아이템을 다 빼고 교체해주세요. 자, 다음엔 액트 이 용병인 사막 용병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액트 이에 진입해서 마을 열두 시에 위치한 그레이지에게 가면 고용할 수 있으며 이 용병은 다양한 오라를 사용합니다. 일반 난이도 공격은 축복받은 조준이라는 오라를 사용하는데 이 오라는 명중률을 상승시켜주고 전투는 기도라는 오라를 사용해 생명력 회복을, 수비는 인내라는 오라를 사용해 방어력을 상승시켜주며, 그리고 지옥 난이도에서 고용하는 사막용병은 일반 난이도에서 고용하는 사막용병과 똑같은 오라를 사용합니다. 다만 악몽 난이도에서 고용하는 사막용병은 다른 오라를 사용하는데요. 악몽 난이도 공격은 위세라는 오라를 사용하여 물리 피해를 상승시켜주고, 전투는 가시라는 오라를 사용하여 근접 물리 피해를 반산시켜주며, 수비는 신성한 빙결이라는 오라를 사용하여 일정 범위 내 적을 빙결시키고 용병이 냉기 피해를 추가로 줍니다. 여기서 디아 투 육성 영상이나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악몽 난이도 수비인 신성한 빙결을 사용하는 용병을 고용하라고 많이 들으셨죠? 신성한 빙결은 냉기 내성을 가진 몹들도 빙결시켜주기에 몹들의 이동속도, 공격속도를 줄여 안정성을 정말 많이 높여줍니다. 또한 용병 본인의 탱킹력도 올라가 용병 생존에도 좋고요. 따라서 어떤 캐릭이든 이 용병을 사용해도 최소 평타 이상은 칠 수 있기에 대부분 이 용병을 추천드리는 겁니다. 이 외에 사용하는 용병을 말씀드리면 악몽 난이도 공격이 사용하는 오라 위세는 물리 피해를 상승시켜주죠. 따라서 쫄들의 데미지를 상승시키기 위한 조폭네크, 바바, 질딘, 늑두르, 화라마 등 물리 피해를 사용하는 캐릭들이 주로 고용합니다. 참고로 가시는 물리 피해를 반사시켜주는데 이 반사 옵션은 디아블로 투에서 매우 구리기 때문에 쳐다도 안 보시면 됩니다. 다음 일반 난이도 공격 용병이 사용하는 축복받은 조준은 명중률을 상승시켜주죠. 아이템 세팅이 되지 않았을 때 바바, 질딘, 늑두르, 화라마 등 물리 피해를 사용하는 캐릭들의 문제점 중 하나가 바로 명중률이 낮다는 점인데, 이 용병을 고용해서 위세 대신 축복받은 조준 오라를 사용해 데미지를 포기하더라도 명중률을 높이기 위해 사용하곤 합니다.
Oh, shit.
마지막으로 일반 난이도 전투 용병이 사용하는 기도는 생명력을 회복시켜주죠. 파보르브 소서리스나 엘리드루 같은 냉기 마법을 사용하는 캐릭들이 내가 얼리는데 굳이 신성한 빙결까지 쓸 필요가 있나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죠. 따라서 기도를 사용하는 용병에게 통찰까지 주어 아예 생명력과 마나를 모두 회복시키기 위해 사용하곤 합니다. 일반 난이도 수비 용병은 사용할 때도 있는데 그리 많진 않아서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절대로 지옥 난이도 용병은 고용하지 마세요. 지옥 난이도에서 고용하는 용병은 일반 난이도 용병과 사용하는 스킬은 똑같지만 생명력, 힘, 민첩 등 스탯이 더 낮습니다. 따라서 일반 난이도 용병이 사용하는 오라를 쓰실 것이라면 지옥 난이도에서 바꾸지 말고 일반 난이도에서 바꾸세요. 다음은 용병 세팅입니다. 액트 이 사막 용병을 가장 많이 사용하기에 사막 용병 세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용병의 생존력을 높이기 위해 챙겨야 하는 옵션은 저항력, 공격력, 생명력 흡수, 방어력입니다. 여기서 아이템 옵션 중 활력이라는 옵션은 용병에게 적용되지 않고 생명력이라는 옵션만 적용되니 주의해주시고, 초반에는 마땅한 아이템이 없어 아무거나 껴주셔도 됩니다만 난이도가 올라갈수록 위 옵션들을 챙겨주셔야 용병이 강력하고 잘 안 죽습니다. 각 부위마다 졸업 아이템과 추천 아이템들을 말씀드리자면 용병에게 가장 좋은 졸업 뚜껑은 unique Demonhead, 일명 안다 뚜껑입니다. 이 스킬로 찌르기 오라의 레벨도 올라가고 이십 공속으로 빠른 공격, 높은 생명력 흡수와 독저항으로 안정성도 챙겨줄 수 있죠. 게다가 힘도 붙어 콜로서스 불즈 같은 힘재가 높은 무기도 착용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다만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파이어 저항이 붙어 라주크한테 소켓을 뚫고 십오 공속 삼십팔의 jewel이나 랄룬을 꽂아서 사용합니다. 이외에 추천템들은 흡혈귀의 눈길 일명 unique Grimhelm, 도둑의 왕관 일명 unique Grand Crown, 두개골 도둑 일명 스틸 스컬, 그리고 탈라샤 뚜껑이 있겠습니다. 이 아이템들의 공통점을 보시면 생명력 흡수가 붙어있고 저항, 데미지 감소, 생명력, 공속 등이 붙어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만약 이런 아이템을 구하지 못했다면 크래프트라는 방법을 통해 magic cask나 아메트, 최상급 루비와 랄룬, 매직이나 rare jewel을 큐브에 넣고 돌려서 생명력 흡수가 붙은 일명 치타 뚜껑을 만들어주세요. 없는 것보다는 나름 도움이 될 겁니다. 다음 용병에게 가장 좋은 졸업 갑옷은 루너드 인내입니다. 기본 이백 퍼센트 방성으로 방어력이 높은데 십오 렙 칠링 아머션으로 방어력이 더욱 뻥튀기 되고 렙당 생명력, 모든 저항으로 안정성을 더욱 챙겨줄 수 있습니다. 게다가 삼백 퍼센트 증뎀도 붙어 데미지 향상에도 좋죠. 인내는 방어력 팔백 이상 방어구에 제작해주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이외에 추천 아이템들은 루너드, 돌, 협박, 어스름, 배신, 연기 정도가 있는데 연기가 가장 만들기 쉬워 범용성이 높으나 방어력이 낮아 가장 성능이 낮고, 배신은 흐리기 시전으로 레지가 높고 사십오 공속으로 데미지가 좋으나 방어력이 낮고, 돌, 협박, 어스름은 방어력과 레지가 모두 높으나 필요한 룬을 줍기 어려우니 골라서 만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템들 모두 방어력 육백 이상 방어구에 제작해주시는 것을 권장하며 돌 같은 경우는 중고급 룬이 들어가기에 방어력 칠백 이상 방어구에 제작하시기를 권장합니다. 이것 말고도 두리엘의 껍질, 장대마기, 팔라 교복 등 다양한 유니크 갑옷을 착용해줘도 상관은 없습니다. 용병에게 가장 좋은 무기는 캐릭마다 다른데 마법을 주력으로 하는 캐릭들은 대부분 루너드 무한이 최종 졸업 무기죠. 십이 렙 선고 오라로 몹의 저항을 깎아 내성을 지울 수 있어 지옥 난이도에서 플레이 난이도를 완전히 낮출 수 있습니다. 게다가 데미지도 어마어마해 용병이 정말 강력해지죠. 물리 피해를 주력으로 하는 캐릭들은 대부분 유니크 스래셔, 사신의 종소리가 최종 졸업 무기입니다. 노화 저주를 걸어 몹들을 느리게 만들고 물리 저항력을 오십 퍼센트 깎아 사냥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 외에는 루너드 통찰과 순종을 가장 보편적으로 사용하죠. 마지막으로 용병을 살리는 컨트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육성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모든 캐릭터들로 순간이동을 사용할 수 있게 하는 텔포봉이란 아이템을 꼭 가지고 다니는 것을 권장합니다. 이 아이템으로 벽을 넘어다닐 수도 있지만 용병을 살리는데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순간이동을 사용하면 용병도 같이 순간이동을 하는데 다만 레저렉션에서는 수정된 건지 가끔 안 따라오는 경우가 있지만 대부분 그렇습니다. 따라서 용병이 몹들에게 많이 둘러싸여 있거나 체력이 절반 정도 빠졌다 싶으면 순간이동을 사용해 용병을 안전하게 빼내줍니다. 이 방법을 이용하면 용병을 살리기 더욱 편하실 겁니다. 다만 너무 많이 사용하면 텔포봉 수리비용이 만만치 않으니 용병이 너무 잘 죽으면 이 방법은 사용하지 마세요. 다음은 포션 먹이기입니다. 시프트 일, 이, 삼, 사를 누르면 용병에게 바로 포션을 먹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용병의 체력이 이미 빠진 상태에서 포션을 주는 것보다 미리 포션을 먹여놓는 게 더 좋습니다. 체력 포션은 먹여도 체력이 차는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미리 먹여놔야 용병 생존에 도움이 됩니다. 다만 대량의 활력 포션은 체력을 바로 백 퍼센트를 채우기 때문에 체력바를 잘 보시고 체력이 적다 싶을 때 바로 먹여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피해 증폭 저주입니다. 이 저주가 걸리면 나는 물론 용병도 순식간에 녹습니다. 이 저주가 걸려있다면 최대한 안전하게 플레이하시고 가급적이면 마을로 돌아가 엔피씨에게 말을 걸어 저주를 풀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용병이 너무 잘 죽는다면 레벨을 확인해주세요. 본인의 레벨에 비해 용병 레벨이 너무 낮다면 용병을 다시 고용해주세요. 용병을 다시 고용하면 나와 비슷한 레벨로 고용할 수 있으니 레벨이 너무 낮다면 다시 고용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 용병을 항상 잘 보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용병이 너무 많은 몹들에게 둘러싸이지 않는지, 활 마법 등을 한꺼번에 너무 많이 맞는지 계속 봐주셔야 합니다. 다만 용병까지 신경 쓰기에는 분명 많이 어려우실 수 있어요. 제가 여러분보다 용병템이 구려도 용병을 잘 살릴 수 있는 이유는 계속 용병 주변 몹과 피를 보면서 용병이 위험할 때 미리 빼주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는 충분한 숙련도가 요구되기는 해요. 플레이 하시다 보면 조금씩 보이실 거고 이게 적응이 되실 겁니다. 지금까지 용병에 대한 모든 것이라는 영상이었는데요. 많은 도움이 되셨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